발렌타인데이는 핑크 아니면 레드 아닐까? 스커트가 또 하이 웨이스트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비율도 좀 좋아 보이고.
이런 진주 포인트로 이게 약간 잘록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, 허리가.
어. 아, 이렇게 프릴과 이렇게 리본이 내 취향이 너무 탈탈 털리는 거 아닌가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지연아, 잘 지냈어?
나는 못 지냈어.
왜 못 지냈어?
언니를 못 봐가지고. 아?
아, 너도 너도.
음.
지난번에 엠비티아이 얘기했었잖아. 근데 너랑 나랑 엠비티아이가 하나 빼고 다 정반대인 거야.
맞아.
나 그래서 완전 놀랐거든. 어.
저번 영상 촬영 때 우리가 옷 입는 스타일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은 했는데 엠비티아이까지 이렇게 정반대일 줄 몰랐어.
응. 아, 오늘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. 자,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중에 미션이 또 도착했어.
뭐야? 오.
키워드에 맞춘 스타일링으로 바바더 룩을 완성해주세요. 베스트 착장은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립니다. 이번엔 뭘 것 같아?
나는 떠오르는 게 딱 하나 있는데 이제 곧 발렌타인데이기도 하잖아.
어, 뭐? 아, 근데 실망인데?
<laughs>
이엔에프피는 굉장히 창의적인 사고를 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이거 너무 식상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드는데.
어. 언니는 어떻게 예상하는데?
저는요, 어, 주변을 잘 살피는 그런 아이에스에프제이로서 말씀드리자면 발렌타인 룩일 것 같습니다.
<laughs> 뭐야, 똑같잖아.
<laughs> 아, 키워드!
저희 빨리 키워드 알려주세요.
어, 우리가 예상했던 그 키워드네.
아, 예상했던 거다.
음.
그럼 언니의 발렌타인 로망은?
약간의 그, 약간의 낭만적인 그런 무드는 살짝 있으면 좋겠다.
나도 막 기념일을 챙기고 이런 편은 아니라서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무난하게 보내려고 하는 스타일?
음. 음. 그러면 우리 발렌타인데이를 대하는 성향도 살짝 좀 다른 것 같긴 한데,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또 스타일링 한번 시작해볼까?
와, 이것도 진짜 예쁘다.
발렌타인데이는 핑크 아니면 레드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.
너무 귀엽다.
아, 요거 입어야 되나?
나는 언니 딱 입고 나오는데 그냥 인간 발렌타인인 줄 알았어.
무엇보다도 요 트위드 셋업이 나한테 좀 찰떡이라고 느낀 거는 일단 재킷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크롭이거든?
음.
그래서 조금 더 다리도 길어 보이는 스커트가 또 하이 웨이스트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비율도 좀 좋아 보이고, 또 하나 포인트 얘기하고 싶은 건 역시나 리본 장식이 여기 곳곳에 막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래서 꼭 달콤한 초콜릿 상자가 연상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안 골라. 그냥 보는 순간 발렌타인데이인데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우리 지연이가 입은 것도 트위드인데 심지어 또 재킷도 크롭이네?
음.
음, 내가 고른 셋업은 약간 청록색, 카키색 이런 느낌의 셋업인데 어, 이런 진주 포인트로 고급스러우면서 귀여운 느낌?
오, 멋있다. 어. 보니까 허리선도 좀 잘 잡아주는 느낌이야. 어.
음, 이게 약간 잘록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, 허리가.
아.
이 셋업은 언니룩같이 대놓고 발렌타인 룩은 아니고 약간 수줍은 발렌타인 룩이야.
대놓고 발렌타인.
어.
아, 진짜 평상시에도 좀 잘 입을 것 같아.
음, 발렌타인 룩뿐만 아니라 음, 사주세요.
음. 뭐라고? 뭐라고?
<laughs>
어, 잘 안 들리는데? 자, 그럼 우리 두 번째 스타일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럴 시간이 온 것 같아.
사주세요.
<laughs> 아니, 우리 지난번에 두 번째 룩을 보여드릴 때는 서로 스타일링을 좀 바꿔서 서로한테 해줬었잖아. 그게 조금 굉장히 재밌었고 기억에 남았거든?
재밌었어. 빨리 골라보자, 우리.
<laughs> 그럴까? 우리 한번 골라볼까?
어.
내 무드가 한 방울씩 이렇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언니가 또 다리가 워낙 예쁘니까 <laughs> 이 세트가 마치 미니스커트라 너무 더 잘 어울리고 또 언니가 러블리하니까 더 잘 어울리고 이 포인트가 너무 예쁜 것 같아.
아하? <laughs> 아? <laughs> 음. 감사합니다. <laughs>
금장 포인트.
이 핏이라고 하지.
음, 음,
라인. 이런 것들이 진짜 좀 심플하면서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느낌을 좋아해.
음, 음.
근데 이게 이걸 딱 갖추고 있는 게 아주 너무 마음에 들어.
와, 진짜 소름.
<laughs>
그냥 신지현 룩이라고 쓰여 있네.
너도 또 키가 크잖아.
음.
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롱 코트가 진짜 잘 어울린 것 같고, 이런 날에는 좀 평소에 가지 않았던 좀 분위기 있는 곳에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룩을 좀 내가 매치를 해본 거지.
이뻐. 반전 매력 포인트가 있다고 했잖아.
그러니까 이거 진짜 아, 너무 매력적이다.
벗으면 난리나.
난리다 난리다. 큰일 났어 큰일 났어.
<laughs> 난리나.
여기. 아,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약간 실키한 소재에다가 소매, 소매에도 포인트가 있어서.
응. 오! 소재에서 차르르 흐르는 느낌에서 고급스러움도 느껴지는 것 같고, 어, 그러면서도 셔츠형이라서 좀 단정한 무드도 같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고급스러워.
맞아, 차르르. 음.
너무 멋있어. 우리 이제 마지막 착장을 만나볼 시간이 됐어. 못 고르겠어?
마지막 착장은 어떻게 고르지?
못 고르겠으면 내가 먼저 골라야지. 내가 예쁜 옷 먼저 고를 거야. <laughs>
언니는 지금 완전 그 뭐야?
응?
사랑스러움의 의나?
사랑스러움의 의나?
블라우스 곳곳에 프릴이 지금 장난 아니야.
총총총총.
어?
<laughs> 이 트위드 원피스가 이거 보면은 약간 넥라인이 이렇게 깊게 파여 있잖아.
응, 그치.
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<gasps> 이렇게 프릴과 이렇게 리본이 러블리하게 또 들어가 있으니까 레이어드가 너무 찰떡 같은 거야.
체크무늬도 너무 예쁘고, 어, 어, 주머니도 있고.
그치? 이거 봐. 어, 주머니도 있고. 이게 에이라인으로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뭔가 좀 더 사랑스럽다고 해야 되나?
그치.
조금 귀여운 무드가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평상시에도 나는 이렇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너가 입고 나오는데 어? 저 룩 나 내일 출근할 때 입기에 너무 예쁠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을 했거든.
언니 스타일인 것 같긴 해.
진짜 이 스커트가 특히나 마음에 들었던 건 미디 기장의 스커트잖아. 핏이 잘못하면 너무 부해 보일 수가 있어.
맞아.
어, 근데 얘는 딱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이제 윗부분에 고정 스티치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슬림해 보이고 눌러주는 효과까지도 있는 스커트 같더라고.
음, 내 이번 룩의 찐 포인트는 이 자켓이야. 약간 단추 디테일 포인트에다가 그리고 벨벳 소재의 이 라인이 포인트가 군데군데 있는 느낌?
어. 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또 빼먹을 수 없는 게 이 목티인데 목티랑 연결되어 있는 건데 이러면 손도 따뜻해 보이고 약간 여리여리함을 연출할 수 있는 거지.
어. 오, 와. 그치. 아, 그지, 맞아. 막 요새 그런 거 있잖아. 훈녀 스킬.
음.
그런 거 하기에 딱 좋은.
이 디테일을 내가 발견한 거야.
응. 오!
<laughs> 칭찬합니다.
칭찬합니다.
내 자신.
<laughs> 오늘 이렇게 마지막 스타일링까지 봤는데 내 취향이 너무 탈탈 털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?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은 우리가 입은 옷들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시잖아. 아, 취향 공유를 하게 되니까 나의 스타일링을 조금 더 잘해봐야겠다 이런 또 욕심도 생겨.
그 발렌타인 스타일링을 해서 그런지 약간 미리 발렌타인 분위기가 느껴져서 설레고 약간 더 재밌었던 것 같아.
어. 음. 자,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희가 소개한 룩들과 함께 아주 행복한 발렌타인데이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
응?
저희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
안녕.
안녕!